팩트진단 이슈 돋보기에 이어 팩트진단 이슈 읽기 시간입니다. 팩트진단 이슈 읽기 시간은 다양한 인천 현안에 대해 전문가들의 간략한 의견을 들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인천e음카드의 실효성과 제2공항철도 사업 추진에 대한 의견을 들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주제는 인천의 지역화폐, 인천e음 카드에 대한 이슈입니다. 먼저 이도형 소장님, 인천e음 카드 어떤 겁니까?
네, 인천 e음 카드 사업은 요즘 각 지역에서 시행하고 있는 지역화폐 사업 중에 하나입니다. 이 지역화폐는 지역경제를 활성화하자는 목적으로 만들어져서 우리 인천에서만 쓸 수 있는데요. 전국 최초로 모바일 앱과 선불카드를 결합했다고 합니다. 인천 이음카드의 주력 혜택은 바로 캐시백인데요. 작년 4월에는 6%로 시작했던 캐시백이 가입자를 감당할 수가 없어서 두 달 후 한도를 제한했고요. 다시 두 달 후인 8월에는 캐시백 요율을 3%로 줄였습니다. 이후에도 한도 제한 등 여러 가지 변화가 있은 후에 올해는 캐시백을 4%로 다시 요율을 변경을 했습니다. 인천 이음카드는 캐시백 이외에도 혜택 플러스, 가맹점 사용 시 최대 7% 현장 할인, 사업자의 카드 수수료 0원 할인 등 다양한 혜택을 주고 있는데요. 이용자 수가 많았던 만큼 성공적인 지역화폐라는 이야기도 있는 반면에 지역구별 차등 캐시백 적용에 따른 형평성 논란, 또 예산 충당 문제 등의 논란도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목적으로 만들어진 지역화폐, 그 취지는 정말 좋은데 최근에 인천e음카드의 주력 혜택인 캐시백 요율 조정으로 다시금 예산 충당에 대한 의견이 분분합니다. 이도형 소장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저는 기본적으로 인천 이음카드 정책은 인풋 대비 아웃풋이 좀 떨어지는, 즉 가성비가 적은 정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지난해 인천연구원이 발표한 자료를 보면은요, 재정 지출 대비 파급 효과가 2.9배라고 발표가 됐습니다. 즉 1,000억을 투입하게 되면은 2,900억의 효용이 발생하는 이야기인데요. 지금 선심성 예산이다, 아니다, 논란이 많긴 하지만은 어쨌거나 시민들 입장에서는 캐시백을 돌려주니까 좋아하고 반기는 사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시민들 입장에서는 좋은 평가를 받는 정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네. 가성비가 떨어지는 사업이라고 생각은 하지만 그래도 시민들에게 좋은 정책이다. 뭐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이 카드를 시민들이 실질적으로 계속 사용하려면 어떤 메리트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장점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봐야 될까요?
이음카드의 메리트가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예년에 비해서는 확실히 떨어진 건 사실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상한선도 무제한이었었고요. 캐시백 비율도 최대 10%, 어떤 지자체는 11%까지 늘어난 데도 있었습니다만은 지금 그때에 비하면 지금 혜택은 엄청 줄어들었다고 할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번에 조정된 캐시백 비율도 뭐 좋은 프로모션에 가입한 신용카드와 조금 비슷한 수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보다 조금 떨어진다 볼 수도 있는데요. 어쨌거나 아직까지는 어느 정도 매력 포인트가 있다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은 앞으로 예산 충당, 부족 문제들이 발생하거나 지금보다 캐시백 비율이 더 줄어들게 된다고 하면은 이용률이 대폭 줄어들 것이라 문제가 생길 것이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지속적으로 최소 이 정도는 유지가 돼야 된다.
네.
이렇게 보시는 거군요. 이현주 기자님은 어떻게 보십니까?
눈에 보이는 캐시백 혜택이 줄어들었고 한도도 시행 초기에 비해서 좀 낮아진 게 사실입니다. 인천시나 각 구에서는 이를 대신할 만한 혜택들을 제공한다면서 대안들을 내놓고 있는데요. 피부에는 확실히 시행 초기보다 덜 와닿는다는 게 시민들의 좀 목소리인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인천시와 각 구가 추진하는 그런 정책의 일관성에 의구심을 품는 분들이 좀 많아지는 상황입니다. 인천시의 이음카드에 일부 기초단체가 이제 가세를 하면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최대 10%, 11%의 캐시백을 한도 없이 받았던 상황들을 시민들은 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를 축소하고 또 시간이 얼마 지나지 않아서 또 재차 조정하는 과정에서 정책을 신뢰하지 못하겠다라는 그런 시민들이 많아진 겁니다. 또 내가 사용하는 이음카드가 지역 상인들에게 어떤 도움이, 어떻게 도움이 되고 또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 잘 모르겠다는 그런 목소리도 많이 있습니다. 이음카드 사용을 외면하는 사람들이 좀 많아지고 있는 상황인데 이렇게 이음카드 발급을 받아놓고도 사용 자체를 외면해버리는 이른바 실망 이용자들에 대한 관심을 되살리기 위한 묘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네, 원래 캐시백 혜택을 기억하고 있는 시민들에게는 확실히 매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혜택도 자주 바뀌고, 그렇다면 이런 캐시백 혜택 외에 혜택 플러스 가맹점 할인이라든지 특화 카드 발급, 뭐 이런 기능들의 혜택은 인천 시민들에게 큰 매력이 될 수 있을까요?
이음카드가 단기간에 크게 주목됐던 건 카드 발급에 어느 정도의 시간이 시간을 들이고 충전 정도의 간단한 그런 그 정도의 간단한 노력만 하면 비교적 쉽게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는 그 캐시백 혜택을 많이 받을 수 있었기 때문이라는 점을 무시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모바일 등으로 이음카드를 발급받고 충전만 하면 인천에서 어느 정도 소비 활동을 하는데 큰 문제 없이 소비 활동을 할 수 있고 또 혜택도 크니 시민들이 관심을 가졌던 것 아닐까 싶습니다. 인천시 등은 이음카드 캐시백 혜택이 줄어든 만큼 줄어도 이제 말씀하셨던 그런 혜택 플러스 가맹점에서 이제 이용을 하면 그 시행 초기 수준의 그런 그 비슷한 혜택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사실상 시민 입장에선 그런 혜택을 얻기 위해서는 그 혜택 플러스 가맹점을 이 어디 있는지 찾아야 하는 그런 과정이 하나 더 발생을 한 겁니다. 이런 과정을 거치더라도 나와 지역 상인들 그리고 그 함께 이렇게 좀 공동체가 발전할 수 있다는 생각으로 기꺼이 동참할 수 있도록 하는 방향으로 정책이 추진돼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 이음카드를 지속해서 사용하고 있는 분들의 얘기를 귀담아서 좀 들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지속해서 사용하시는 분들의 연령대는 어디가 좀 집중적으로 사용이 되고 있고 또 어디에서 사용을 하고 있고 또 이런 부분들을 좀 세밀하게 분석을 해서 이런 이용자들의 니즈를 파악해서 개선해 나간다면 이음카드의 지속적인 사용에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 종합해보자면 인천 이음카드의 부가적인 혜택이 분명히 매력적인 부분은 있지만 실제로 편리하게 사용을 하려면 좀 더 보완이 필요해 보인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그렇다면 인천 이음카드 사업이 지속적으로 되려면 또 문제를 또 개선을 해야 된다라는 그 문제가 또 지적이 되잖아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류권홍 교수님?
저는 일단 본질적인 질문도 할게요. 이게 지역화폐인가? 그러니까 화폐라는 것은 발행 주체가 신뢰성이 있어야 돼. 국가가 됐든 또 어떤 때는 은행이 수표 형식으로도 발행하겠죠. 그리고 그것이 순환성이 있어야 돼요. 교환을 위한 수단으로. 근데 지금 이음카드는요. 내가 이거 물건 사면 깎아주는 거예요. 보조금이지요. 그러니까 이게 과연 지역화폐냐? 아니라고 보거든요. 이거는 우리의 다른 세금을 내는 주체들의 돈을 특정인들한테 그 이음카드라는 걸 사용한 사람들한테 보조금으로 주는 거예요. 저는 이 본질적인 성격은 보조금으로 봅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이게 이제 어느 주머니에서 나와서 어느 주머니로 가는데 이 이음카드를 쓰시는 분들이 오히려 소득이 높으신 분들일 가능성이 높아요. 예컨대 송도 연수구에 산다거나 서구에 산다거나 정작 필요한, 그러니까 지역의 경제를 활성화하고 어려운 분들을 도와준다라는 차원이라면 옹진이라든지 강화라든지 이렇게 그런 지역에서 더 써야 되는데 거기 사시는 분들은 고령이다 보니까 카드 발급도 어렵고요. 현금을 쓸 수 있는 소비 지출 여력도 낮습니다. 그러면 전체적으로 봐서는 오히려 어려운 분들이 낸 세금이 소비력이 큰 분들한테 간다는 본질적인 질문을 안 할 수가 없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미 부작용이 나왔습니다. 이거를 갖다가 뭐 골프채를 사고 뭐 물론 시 입장에서는 이게 비율이 얼마가 안 돼요, 이렇게 주장을 하지만 현실적으로 그 문제는 여전히 있는 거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본질적으로 이 처음에 나오는 게 인천 지역의 경제, 상권의 활성화 이런 걸 추구한다라고 했는데 도시의 경쟁력은 이렇게 보조금으로 크는 것이 아니고요. 인천 자체의 메리트, 인천 자체의 사업, 상권 이게 활성화돼야 됩니다. 만약에 이런 식으로 하면 인천 지역화폐에 대해서 혜택을 주고 서울시는 그러면 나는 왜 안 해요? 그래서 서울시 주고 그러면 광역 간 갈등이 생기고요. 이미 인천 안에서도 연수나 서구는 높은데 왜 우리 구는 낮아요라는 기초 단체 간의 재정 상황에 따라 갈등이 생겼어요. 이런 거는 본질적으로 좀 다시 보고 이게 꼭 필요한지부터 어떤 보완보다는 저는 아예 한번 다시 봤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형평성 문제, 그리고 보조금한테 지원 형태까지 전면적으로 다시 들여다봐야 된다는 말씀 같은데 이도형 소장님 어떻게 보십니까?
예.
저는 이음카드가 역외 소비를 줄이는 측면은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인천에서 대형마트 매출액이 동기간에 비해서 감소한 모습을 보인다는 점에 있어서 어느 정도 역외 소비를 줄이는 측면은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하지만 이게 바로 골목상권, 전통시장 소비로 이어진다고 보기에 좀 무리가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이에 대한 대책으로 뭐 예를 들자면 동구 같은 경우는 지류형 지역화폐를 지금 발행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지류형 지역화폐를 발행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다. 동구 같은 경우는 현대시장 같은 경우는 단말기 보급률이 30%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거기에서 이음카드 쓰기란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라 볼 수가 있고요. 또 디지털 소외계층들 입장에 있어서도 지류형 지역화폐를 발행하는 어떤 다양한 방법을 모색해서 최대한 그 사용률을 높이는 것이 하나의 또 대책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지역경제 활성화에 대한 입장이 약간 엇갈리시는 것 같고, 그다음에 그 형태를 좀 꼭 온라인이 아닌 지류로도 좀 검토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보시는군요.
지역 경제 활성화 측면이 있다고 봅니다. 있는데 다만 그게 바로 골목상권, 재래시장으로 이어지느냐 이어지지 않느냐에 있어서는 아직까지는 검증되지 않았다. 그거에 대해서는 조금 더 자세하게 좀 더 주의 깊게 봐야 된다는 층에서 말씀드린 겁니다.
당장은 일부 효과는 있을 것이다. 그런데 이런 식으로 보조금 형식으로 줘서 경제를 살리는 것이 맞느냐, 아니면 지역의 경쟁력을 높여서 지역을 활성화하는 것이 맞느냐, 재정을 직접 투입 이쪽으로 보조금 형식으로 주는 게 맞느냐, 다른 사업들을 활성화하는 게 맞느냐, 이거에 대해서는 시가 좀 고민을 다시 해달라 이런 취지입니다.
지금 유 교수님 말씀대로요. 보조금 형태로 지급되다 보니까 많이 주면은 사용률이 많이 늘어나고 안 주면 줄어들고 이렇게 정책을 추진하는 것은 좀 문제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이현주 기자님 생각은 어떠십니까?
인천시는 한때 한 달에 그 카드 발행액이 2,700억 원 규모까지 이제 달했다고 합니다. 이제 최근에는 이음카드 발행액이 한 달에 한 1,400억 원 규모로 좀 줄어든 측면이 있는데, 전국적으로 봤을 그 전자식 지역화폐, 이음카드 같은 그런 카드를 발행하고 있는 지자체들과 비교했을 때는 비교적 많은 수준이라고 합니다. 캐시백 지급이 한동안 30만 원 사용에 3%까지 제한이 됐었는데 이게 일부가 회복이 됐고 현재 1,000여 개가 있는 그 혜택 플러스 가맹점이 추가로 확대되면 이음카드 사용이 다시 늘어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인천시는 이런 혜택 내용을 다시 이제 알리고 혜택 플러스 가맹점을 추가로 모집을 하기 위한 홍보 활동도 더욱 강화할 예정인데요. 잦은 내용 변경으로 잃었던 신뢰를 우선적으로 회복하려는 그런 노력과 함께 이음카드가 지역의 소비자와 상인들이 모여드는 플랫폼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노력이 필요해 보입니다. 이음카드는 인천의 역외 소비를 역내 소비로 전환하기 위해서, 전환해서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자, 선순환하자 이런 취지가 도입의 취지였다고 볼 수 있는데요. 무엇보다 내가 이 카드를 사용을 하면 내 이웃과 함께 웃을 수 있다는 인식이 넓어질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그런 노력도 함께 필요하다고 보입니다.
네, 인천e음카드 사업이 성공적으로 계속 이어지려면 지역이나 나이, 소득 수준에 관계없이 더 보편적으로 사용이 가능해야 한다는 말, 지역경제 활성화라는 원래 취지에 맞게 조금 더 보완해야 한다는 이런 의견이었습니다. 이현준 기자님의 말처럼 지역경제 활성화라는 취지를 살리면서도 이용자들의 만족을 높일 수 있는 그런 혜택을 좀 더 고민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